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삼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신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함께 읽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예배로 부름받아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한 그 이유와 그리고 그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되어 있는 그의 마음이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무엇인지를 한번 이 사랑 안에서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지금까지는 예수님을 쫓던 삶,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던 자를 쫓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온 세상을 다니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온 나머지 평생을 예수님만을 증거하며 다녔죠. 오늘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 일어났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할 때 원래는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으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터키 지역, 특별히 에베소로 가고자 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의 길을 막으셨습니다. 바울은 아무리 에베소로 가려고 하더라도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고, 심지어 바울의 꿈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그가 꿈을 꾸죠. 그래서 바울은 그가 계획했던 아시아, 소아시아의 소아시아로의 길을 떠나지 않고 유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신이 원했던 길은 아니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빌립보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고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서 함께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너무나 핍박이 심했습니다. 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교회를 세우자 사람들이 그를 심하게 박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바울이 더 머무르지 못하고 어디로 넘어가느냐? 바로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는 유대인 회당에서 삼 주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듣고 헬라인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문제냐면 유대인들이 이들을 시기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시기해서 어떻게 했냐? 불량배들을 데리고 온 겁니다. 불량배들을 데리고 와서 막 소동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바울과 그 일행을 잡으려 했습니다. 결국 바울의 일행은 그들을 피해서 베레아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참 집요한 사람들이었어요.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집요했냐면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도망간 바울 일행을 쫓아가서 그 베레아에서 전도하고 있는 바울 일행 앞에 다시 서서 그들을 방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바울이 이번에는 아테네로 도망갔습니다. 분명히 여러분, 누가 이 길로 바울을 이끌었습니까? 성령께서. 성령께서 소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고 소, 성령께서 바울을 그 유럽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끄신 이 길이 이런 고난의 연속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는 어디에서도 쉴 수 없었습니다. 바울이 가는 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걷는 길이었지만 쉴 수도 없었고 박해는 계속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데살로니가에서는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새롭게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삼 주 만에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과연 이들이 핍박을 견뎌낼 수 있을까? 이 어려운 시기를 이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낼 수 있을까라고 걱정이 들 만큼 온전히 그들에게 말씀을 다 가르치지도 못했는데 바울은 황급히 데살로니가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그들을 돕고 싶어 했습니다. 저들이 이제 막 그 믿음의 싹을 틔웠는데 박해 가운데 예수님을 떠나면 어떡하지? 이제 저들이 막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자 결단했는데 함께 교회를 이루어갔는데 그 교회가 깨어져 버리고 그들 마음에 싹 텄던 그 믿음이 사라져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며 바울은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 상황이 얼마나 답답했는지 바울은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자신의 상황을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사탄이 막았다라고 표현합니다. 가서 그들을 돕고 싶었지만 가지 못하는 자신의 상황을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할 수 없어서 디모데를 자신을 대신하여 데살로니가로 보냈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설교자는 항상 확인을 해야 된대요. 따라오고 <laughs> 계신가? 자, 여러분 지금 몇 차 전도 여행이죠? 어디까지 갔어요 지금 저희? 아테네까지 갔어요. 아테네에서 누굴 어디로 보내요? 큰일 났네요. <laughs> 자, 처음부터 다시 그럼. <laughs> 네, 저희가 아테네까지 지금 가 있어요. 아테네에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내요. 왜요? 그들을 그들이 걱정돼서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교회가 세워졌지만 그들의 믿음이 무너질까 걱정돼서 디모데를 아테네에서 데살로니가로 보냈습니다. 위로하고 돕고 그들의 소식을 듣고자 함이었습니다. 핍박 가운데 잘 지내고 있을까? 삼 주밖에 머물지 못했는데 과연 고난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고 있을까? 자, 그리고 바울은 이제 고린도로 옮겨갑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을 보면 이 당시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핍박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그를 그렇게 핍박하는 상황 속에 그 떠나온 교회를 기억하며 그는 두려워하였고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연약할 대로 연약해져 있었고 그의 마음은 두려움에 이렇게 사로잡히고 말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완전히 탈진한 상태로 그렇게 고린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그런 걱정과 다르게 디모데가 들고 온 소식은 참으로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성령의 도움을 받아 말씀을 지키며 환난 중에서도 믿음을 지켜 교회를 이루어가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을 보시고 우리 팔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멘. 앞에 얘기가 좀 지루하셨죠? 자, 여러분, 그래서 저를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루하더라도 저를 보셔야 됩니다. 바울이 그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그리고 그 걱정 가운데 그 교회의 소식을 들은 그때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제는 내가 살겠다라고 말입니다. 삼 주간 머물렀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소식을 듣고 이제야 내가 살겠다라고 그가 두려움 가운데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바울의 이 마음 이해가 가십니까? 야, 이제 내가 살겠다라고 말하는 이 바울의 마음 여러분 정말 이해 가십니까? 사실 칠 절 말씀을 보면, 팔 절 이전에 칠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이 소식을 들을 때에 사실 그의 삶이 나아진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보십시오. 여전히 나는 궁핍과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로부터 들려온 그 소식이 나를 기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위로를 받게 해서 내가 이제 살겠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잘 살고 있다고 해서 바울이 받고 있는 고난, 바울의 그 육신의 상태 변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사실 바울은요, 지금 자기 코가 석자예요. 그냥 자기 걱정해야 돼요. 자기 하나도 살기 힘든 상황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극심한 관절염과 안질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 많은 여행으로 인해서요. 그리고 자신의 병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죠. 정확하게 무엇인지 모르나 신학자들은 아마 간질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자기 하나도 살기 힘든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이 이제야 살 것 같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자기에게 상처가 없어서요? 자기 삶이 조금 나아져서요? 자기의 몸이 건강해져서요? 아닙니다. 힘들지 않아서 그런 것 아니었습니다. 사는 게 여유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겪었던 박해와 시련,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 고통이 멈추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잊게 만드는 기쁨이 그를 사로잡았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받는 한 영혼 한 영혼이 교회로 굳건히 세워져가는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와, 그 사람들 정말 교회를 잘 이루어가고 있어. 삼 주밖에 안 본 사람들인데, 그런데 그 소식이 내가 지금 살아오는 모든 고난을 씻어주고 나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위로받고, 위로받고 이제 내가 좀 살 것 같다라고 말할, 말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 그것이 이해되냐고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라서 적당히 체면 지킬 말을 혹시 이곳에 기록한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것이 하나님 말씀일 리가 없겠죠. 바울은 진심으로 살겠다라고 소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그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있다는 소식이 자신이 살 것 같은 소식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 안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사랑이 가득했기 때문이고, 그 사랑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마치 자신의 자녀와 같이 바라볼 수 있는 사랑으로 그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향하여 먼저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가득 채우고 있었기에 바울은 그들로부터 들려온 기쁜 소식으로 인하여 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는 고린도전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먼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 아멘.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기에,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여 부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그들을 자녀같이 대했기에 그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그 믿음을 지키는 모습을 보고, 교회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내가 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는 정말 아버지가 자녀를 대하듯이 너희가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 여러분, 바울의 전도 여행은 바로 이 사랑의 연속이었습니다. 바울 자신이 스스로의 힘으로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자 했다면 이 길을 어떻게 갔겠습니까? 이미 그는 실족하여 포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죽어야 했던 죄인인 자신을 사랑하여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의 그 영광만, 영광만을, 은혜만을 생각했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포기하지 않았고 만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대하며 그들이 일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기다리며 기도해주고 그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며 기뻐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아버지의 마음 하면서 갑자기 드라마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화제였던 드라마였습니다. 아버지하고 화제였던 드라마 하면 생각나는 드라마 있으세요? 폭삭 속았수다. 보셨나요? 혹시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죄송합니다. 제가 그 내용을 좀 이야기해야 돼서 그냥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뭐 그리고 제가 내용 말씀드린다 그래도 혹시 나중에 어 뭐 시간 되시면 한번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참 재밌게 봤어요. 그 드라마에 딸이 이제 결혼식장에 이제 들어가는데 아빠를 보면서 아빠를 보면서 이렇게 짜증을 내요. 뭐라고 했냐면, 아빠 울지 마. 아빠 울면 나 진짜 짜증 낼 거야. 아, 아니다. 웬만하면 나랑 눈도 마주치지 마. 알겠어? 이렇게 아버지가 딸한테, 딸이 아버지한테 짜증을 내요. 여러분, 그럼 뭐라 하시겠어요? 너나 잘해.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으세요? <laughs> 아, 그러면 혼자 들어가. 어, 이러, 어때요? 아버지가 뭐라고 할까요? 딸한테. 그러니까 아버지가 딸한테 이래요. 그렇게 짜증내는 딸을 이렇게 지그시 바라보면서 잘할 수 있지? 수틀리면 빠꾸 아빠한테 냅다 뛰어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혼식 들어가는 딸한테 막 짜증이 나고 걱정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딸한테 그냥 안 되면 나한테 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버지가 그 딸한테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딸이 아이일 때도 식사 자리에서 처음 먹는 그 반찬을 집어주면서 이렇게 얘기, 이야기해요. 먹을 수 있겠어? 아니다 싶으면 빠꾸 냅다 퇴. 알지? 하면서 입에다 이렇게 넣어줘요. 그뿐만이 아니라 처음 학교 등교하는 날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단 학교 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빠꾸 냅다 집으로 뛰어와. 아빠 집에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입시 시험 날도 이야기합니다. 영 골치 아프고 안 되겠으면 빠꾸해. 그냥 냅다 나와. 아빠 여기 서 있을게. 응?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그리고 딸의 한마디가 이렇게 독백으로 이어집니다. 그들의 푸름을 다 먹고 내가 나무가 되었다. 여러분, 이 사랑이 뭡니까? 어떤 상황에도 설당이 되어주는 사랑, 그리고 나의 푸름을 나누어줘서 그가 나누, 나무가 되게 해주는 사랑, 조건을 보지 않고 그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사랑, 이게 아버지 사랑 아닙니까? 근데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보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건 현실이 아니라고, 환타지라고, 이런 아버지가 있을 수가 없다고 다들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누구나 사실 자녀들을 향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어떤 자, 아버지들은 자녀들을 이렇게 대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확실한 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이보다 큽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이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땅이 되어 주시고 버팀목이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사랑이 지금 오늘 우리의 삶을 채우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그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언제든지 냅다 뛰어 돌아갈 수 있는, 빠꾸할 수 있는 아버지의 사랑이 내 뒤에 버티고 있어. 그리고 나를 가득 채우고 있어. 그리고 그것을 경험하고 경험하다 보니 그 사랑이 사람들에게 흘러나가기 시작한 것이죠. 지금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이런 관계 속에 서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발생한 관계, 사랑으로 인해서 한 몸이 된 그 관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확증된 하나님의 사랑을 바울이 먼저 경험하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흘러온 그 사랑을 이제 내가 아버지가 되어 성도를 향한 사랑으로 흘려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은 믿음이, 믿음을 내가 가졌노라고 경쟁하는 그런 것 아닙니다. 타인의 믿음을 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믿음이 없어? 라고 비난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의 사는 모습을 보며 아유 저 사람 왜 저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사랑으로 저가 온전히 설 때까지 기도해주고 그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설당이 되어주는, 언제든지 나한테 돌아와, 힘들면 나한테 뛰어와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랑을 바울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믿음에 굳게 서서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자 애쓰고 있는 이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바로 이 사랑으로 함께 걷는 사람들입니다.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 당신이 예수 안에 굳게 서가는 모습을 통하여 내가 삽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들이 일어서는 그날까지, 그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서는 그날까지 그들의 설당이 되어주는 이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모습을 보며 내가 삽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있는 자들, 그것이 우리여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결코 그래서 내가 홀로 사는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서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참으로 이상하게 요즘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믿음이 깊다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멀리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면 다닐수록 사람들을 귀찮아하고 사람들과 오히려 어울리면 내 믿음이 흔들릴까 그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할 책임을 경건이라는 모습으로 포장해서 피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아유 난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아. 나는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아유 사람들과 하찮은 얘기 하지 않아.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이런 얘기 되게 쉽게 해요. 저는요, 사람 보지 않, 사람 보고 신앙생활 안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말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틀린 말이에요 라고 대답하고 싶죠. 근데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맞는 말 같기도 해요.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이럴 때는 절반만 맞았다고 하면 되는 겁니다. 절반만 맞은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 보고 신앙생활하지 않는다는 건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 나의 의를 자랑하기 위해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겠다라는 말이라면 그것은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돌보아야 할 사람조차도 보지 않으면서 나 혼자 신앙생활하겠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믿는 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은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대신하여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사는 것은 아니라고 거부해야 하지만, 그들을 돌보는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 시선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는 삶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믿음에 대해서조차 관심 가지지 않는 이 세상, 환난에 처하든 고통을 받든 관심을 두지 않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교회의 일원으로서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있는가라고 지켜보며 사랑하며 섬겨주며 돌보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딸을 향하여 괜찮아, 돌아와, 언제든지 나 여기 있을게 라고 말해주는 그 사랑으로 말입니다. 어, 지난 주중에 어, 제가 좀 이렇게 좋아하는 목사님을 밴쿠버에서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좋아하는 건 저 혼자 좋아요. 그분은 잘 몰라요. <laughs> 그분은 잘 모르는데 제가 그분의 책을 읽고 참 좋아서 아, 그분의 설교를 이렇게 종종 찾아 듣는 분인데 밴쿠버에 집회를 오셨더라고, 오셨더라고요. 어, 타코마 지역에서 뭐 워싱턴을 가는 길에 잠시 뭐 어떤 교회에서 부탁이 있어서 화요일 수요일 들렸다가 가신다고 오셔서 집회를 하고 가셨는데 책을 들고 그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사인을 받으려고요. 그래서 말씀을 다 듣고 마지막에 이제 책을 들고 가서 제가 사인을 받으려고 이렇게 드려, 그, 그분들 폈어요. 근데 아무도 사인을 안 받더라고요, 책을. 저는 그 책 너무 좋았는데 다들 없, 없는 것 같았어요. 근데 그분이 제가 이렇게 책을 탁 내미니까 그렇잖아요. 자기 책 들고 오면 반갑잖아요. 막 반겨주시면서 야, 이 책을 여기서 보내 그러면서 이렇게 사인을 해주고 이름을 쓰면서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이름이 그래서 아, 예, 조광준입니다. 그래요. 제가 보통 어디 가서 이렇게 뭐 목사입니다 이렇게 잘 얘기를 안 하거든요. 뭐 창피해서 그런 게 아니라 좀, 좀 이상하잖아요. 조광준 목사입니다 이러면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조광준입니다 그랬더니 아, 예, 조광준 쓰고 자 이렇게 보면서 집사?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어색하지만 목사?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조광준 목사 이렇게 써주셨어요. 근데 저 옆에 아이들 둘이 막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있고 저희 아내도 있고 그랬었는데 저렇게 한번 보고 아이들 한번 보고 저희 아내를 이렇게 보는데 뭐 밴쿠버에 온 지 몇 년이 됐냐, 목회는 어떻게 하고 있냐 이런 걸 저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밴쿠버에 온 지는 팔 년이 됐고 이제 저희 개척교회입니다. 그래서 작은 교회 담임 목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도 굉장히 고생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개척 목회를 하시고 굉장히 고생했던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뭔가 제가 이렇게 좀 안쓰러워 보였나 봐요. 저희 아이들을 이렇게 보면서 저렇게 보더니 목사님 힘들면 연락해요 그러는 거예요. 처음 봤는데. 근데 여러분 참 그 한마디가 왜 그렇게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순간 목사님 힘들면 연락해요 이 한마디. 근데 전화번호는 안 알려주셨어요. <laughs> 예, 하지만 반전은 저는 그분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는 거죠. <laughs> 예, 연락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하셨을 겁니다. 한번 연락드려야겠어요. 예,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언제 봤다고요? 무슨 사이라고요? 그리고 그분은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이세요. 뭐 저한테 그냥 책 한 권 사인해주면 그냥 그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저를 그냥 이렇게 보시다가 힘들면 연락해요. 뭐 빈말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저는 순간 아우 이렇게 참 위로받, 위로가 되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사실 누군가에게 그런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사람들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모르는 사람들한테까지도요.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까지요. 힘들어 보이면 뭔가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지쳐있나? 힘들어요? 연락하세요. 내가 밥 살게요. 라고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돼야 하지 않는 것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냥 내 믿음 하나 잘 지키며 살다가 주님 앞에 천국 가면 되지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그것만 원하셨다면 예수 믿는 그날 우리 생명을 걷어가셨을 거예요. 이 땅에 살 일이 없으니까요. 근데 왜 예수께서 우리를 예수 믿는 그날 바로 그 생명을 거두어 가시지 않는 걸까요? 이 땅에 맡길 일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사랑으로 함께 이루어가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기고자 우리의 생명을 걷어가지 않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사랑하잖아요. 그럼 사랑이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사도 바울이 그들을 그렇게 끊임없이 사랑하며 걱정하고 기도하고 그들을, 그들만, 그들을 생각하며 애타했던 마음으로 인하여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위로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사랑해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여러분 안아보면 어떠세요? 저는 저희 아이들 안을 때 정말 기분 좋을 때가 언제냐면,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안고 제가 이렇게 등을 토닥토닥거리면 가만히 느껴보면 그 조그만 손으로 제 등을 이렇게 토닥거릴 때가 있어요. 같이 제가 이렇게 토닥토닥거려주면 조그만 손인데 제 등을 이렇게 토닥토닥거려요. 근데 그때 사실 저는 되게 하나님 사랑을 느껴요. 아, 이 조그만 아이를 통해서, 이 조그만 손을 통해서 내 등을 토닥거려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저는 저만 사랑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손이 엄청 큰 위로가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어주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 때 여러분 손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 사랑을 더 크게 돌려 보내주시는 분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 그런 거 이미 큰 거 받았기 때문에, 이미 완전한 사랑 받았기 때문에 기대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리 찢어지고 저리 찢어진 이 세상을 회복하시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눈물 흘리고 있는, 고난당하고 있는, 아파하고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은 여전히 회복시키고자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사람들에게 알리길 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너희는 구원받았으니 좌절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우리를 통해서 말입니다.
너희는 사랑받는 귀한 존재라는 것 알려주고 싶어 하십니다. 누굴 통해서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통해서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하나님의 온전하심, 십자가에 생명을 내어주시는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도 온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원수 삼는 자들까지도 사랑하며, 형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자들의 모르는 자들까지도 사랑하며 섬겨줄 수 있는 삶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기독교인은 그래서 혼자 사는 사람 아닙니다. 혼자 신앙생활하는 사람 아닙니다. 나 혼자, 나 혼자 고결하게 이 믿음 잘 지켜야지 라고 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다. 거리를 두고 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바라봐 라고 사람들을 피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겨주고 그들의 언어를 사용해서 그들의 위치에서 동일한 시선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봐주며 사랑해주며 섬기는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것과 같은 사랑으로 언젠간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닮은 훌륭한 사람이 되겠지. 때로는 여러분 힘든 사람들 있잖아요. 아, 이 사람 정말 아, 난 사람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 경우 있죠. 저 보지 마세요. 다른 데 보시면서. <laughs> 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은 그 인격이 훌륭한 사람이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기다려주면 됩니다. 기도해주면 됩니다. 사랑해주면 됩니다. 그가 인간적 가치를, 하나님께서 담으신 그 참된 인간적 가치를 이루어 갈 때까지 그를 위해서 함께 울고 함께 웃고, 때로는 아이를 안고 응급실을 뛰어가듯이 잠을 못 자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며 우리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도 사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세상, 우리도 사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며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공동체를, 그리고 세상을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 한 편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이번에 좀 이번 주에는 아버지의 사랑, 뭐 딸 이런 얘기 나오니까 마음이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좀 이렇게 막 시 읽어드리고 싶었어요. 좀 그런 날이 있어요. 아, 뭐 이렇게 마음이 좀 이렇게 따뜻해지고 제가 시 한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다행이라는 시입니다. 유정화.
가난한 셋방살이 돈 벌러 나간 부모 대신 옥상에 빨래를 널던 남매에게 집주인이 건넨 초코파이 한 박스, 성적보다 안부를 물어주던 선생님, 터무니없는 꿈도 함께 꿔주던 친구들, 낯선 도시 길을 알려주던 타인들, 유독 힘겹던 하루 누군가 비워둔 자리, 차창 밖으로 비처럼 쏟아지던 노을, 나는 불행 중 수많은 다행으로 자랐다. 우리 누군가에게 이런 다행이 되어주는 사람들 됩시다. 누군가 넘어져 있을 때 그 자리에서 기다려주고 손 내밀어주고 위로해주고 치료해주고 사랑한다 말해주고 함께 걷자고 말해줄 수 있는 끊임없는 사랑을 부음받은 자들답게 살아가는 우리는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